모든 건물은 외력과 내력의 싸움이야. 있을 수 있는 모든 외력을 계산하고 따져서 그것보다 세게 내력을 설계하는 거야. 인생도 어떻게 보면 외력과 내력의 싸움이고 무슨 일이 있어도 내력이 세면 버티는 거야. 다들 평생 뭘 가져보겠다고 고생고생하면서 나는 어떤 인간이다 보여주기 위해서 아등바등 사는데 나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금이 가기 시작하면 못 견디고 무너져. 많은 직장인들에게 공감을 끌어내며 인기를 끌고 매니아층이 생겨나기도 한 드라마 나의 아저씨에 나온 대사의 일부분입니다. 드라마 속 주인공 동우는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삶을 살고 있는 인물이죠. 대기업 부장이고 아내는 변호사고 아들은 해외로 유학을 가 있어 걱정 없어 보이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성공한 인생이라고 부러워하지만 동우는 결코 행복해 보이지 않는 인물로 내용이 전개되는데요. 보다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아등바등 나름대로의 신념을 지키며 직장 상사로부터 받는 핍박도 감내하며 살아가지만 생각지 못한 시련을 겪으며 누구보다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는 인물로 그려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명문대학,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이야. 혹은 나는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야 라는 것처럼 남들에게 내가 어떻게 보여지는지를 생각하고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모습을 위해 살아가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내게 보여지는 겉모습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진정 행복해지는 방법이 될 수 있을까요? 남들로부터 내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어 보이기 위해 자존심을 부리기도 하고 스트레스를 받아도 참고 참으며 내 내면의 아픔들을 무시하면서 행복해지는 법을 모른 채 행복을 쫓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싶은데요. 건물을 쌓아 올리기 전 외력의 건물이 얼마나 잘 견딜 수 있는지 살펴보고 그것보다 강하게 내부를 설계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내부를 단단하고 강하게 설계해야 우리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내부가 부실한데 겉치장만 예쁘게 디자인한다고 해서 안전한 건물이 아닌 것처럼 우리들의 인생 또한 겉으로 보여지는 부나 명예와 같은 것들이 우리를 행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열쇠가 아니라는 것이죠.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사막과 같은 힘든 시련이나 어려움을 만나기 마련인데, 그런 시련이 오는 것을 막을 수 없다면 우리는 그 시련 앞에 좌절하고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의 내면을 튼튼하게 설계해야 합니다. 오늘부터라도 우리가 우리의 외적인 모습을 가꾸며 시간을 투자하는 것만큼 우리의 내면에 있는 마음도 들여다보고 다친 곳은 없는지, 고쳐야 하는 것은 없는지 살펴보며 보다 튼튼하고 강하게 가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의 뷰티풀 마인드였습니다.